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9월 7일 새날을 맞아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 생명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15장 14절로 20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제가 부분적으로 봉독합니다. 14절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이어지는 말씀 19절입니다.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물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날까지 레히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여러분, 사사기에 나오는 여러 사사들 가운데 가장 많은 지면을 활애하여 기록하고 있는 사사가 바로 삼손입니다. 기드온에 대해서도 많이 나오는데 석장으로 이렇게 분리되고 있고요. 삼손의 경우는 13, 14, 15, 16장 넉 장을 활애해서 이 사람 사사 삼손에 대해서 많은 기록을 하고 있으니 우리가 참 이 많은 실수투성이, 허물투성이 삼손이지만 또 그를 통해서 나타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도 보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요. 그런데요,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에서 건지는 이 삼손의 그 가장 사사다운 모습이 바로 오늘 읽은 말씀 사사기 15장에서 우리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잠깐 앞에 장면을 생각해 봐요. 앞에 어떤 장면이 있었지요? 삼손이 처갓집에서 당한 그 모욕과 분풀이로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서 꼬리에 꼬리를 묶어 그 가운데 횃불을 끼고 불 붙여서 블레셋 사람들의 그 곡식밭에 막 몰아넣어가지고 많은 경제적인 손실을 끼쳤지요. 그뿐입니까?
또 블레셋 사람들을, 많은 사람들을 또 죽이게 됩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 해석하면 삼손의 개인적인 분풀이가 마치 자충우돌하듯이 나타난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삼손이 이 일을 행하면서 어제 우리가 15장 7절에서 봤죠. 내가 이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는 그 말씀에는요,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clears throat> 블레셋에 대한 삼손의 민족사랑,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사사로서의 사명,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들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많은 경제적인 타격을 입히고 사람을 죽이고 삼손은 유다 지파에 속한 에담 골짜기에 들어가서 그 에담 바위 틈에 은신하게 됩니다. 블레셋 군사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요. 수많은 블레셋 군대가 사람들이 떼를 지어서 올라와 유다 지파가 속한 레히라는 곳에 진을 치게 됩니다. 여기서 진을 쳤다고 하는 말은요, 어마어마한 숫자가 올라와서 이스라엘을 지금 겁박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위세 앞에 이스라엘은 지레 겁을 먹고 전쟁을 하지 않는 조건으로 협상 타결을 하는 게 뭐였어요? 삼손을 결박해서 우리 앞으로 데려오면, 넘겨주면 전쟁의 <clears throat> 피해가 나지 않으리라고 하는 그런 결론이었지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유다 지파 사람들 3,000명이 나서가지고 에담 바위 틈에 은거하고 있는 삼손을 찾아가 설득하는 거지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삼손이 너희가 나를 죽이지 않기로 약속하고 내가 너희에게 결박을 다 감아 해서 삼손이 세 줄로 이렇게 그의 손과 몸이 묶여가지고 블레셋 진영 앞으로 이제 이끌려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블레셋 진영에서 얼마나 좋아했겠습니까? 유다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들의 사사와 구원자를 묶어서 나왔으니 블레셋 진영에서 와 하고 좋다고 막 삼손을 이제 잡아가려고 튀어나올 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오늘의 말씀 보게 되면요, 블레셋 군대가 삼손에게 나옴과 동시에 삼손도 갑자기 주의 영이 그에게 임하여서 그가 마치 이 홀홀 단신 이 적진으로 뛰어들어가는 것처럼 그는 자기 몸에 묶었던 그 밧줄들을 마치 불탄 삼줄 끊어지듯이 다 벗어 던져버리고 뛰쳐나가면서 마침 하나님께서 그의 눈에 나귀의 턱뼈 하나가 보이게 하신 거예요. 이 나귀 턱뼈를 짚고 아무 무기가 없었으니까 그 나귀 턱뼈를 무기 삼아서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자그마치 1,000명을 여기서 죽이게 됩니다. 삼손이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이고 간단한 단문의 시를 지은 게 16절에 나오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나귀의 턱뼈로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다. 삼손의 승리의 노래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삼손 역시 한계가 있는 육신을 입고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가 이 시를 읽고 난 다음에 그 손에서 나귀 턱뼈를 던지면서 그가 심한 목마름과 갈증으로 그가 이제 정신이 혼미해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우리 오늘 말씀 보면 18절에 삼손이 이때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이 애절한 삼손의 부르짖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이죠. 여러분, 삼손의 이 기도 속에는요, 삼손이 그동안 사사로서 사사답지 못한 많은 면들이 드러났지만은, 그러나 이 기도 속에서 우리는 그가 사사로서의 자기 임무와 사명을 깨닫고 있다는 것과, 그가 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서 어떻게 그가 고군분투했는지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말씀의 핵심은요, 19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탈수현상으로 죽어가고 정신이 혼미해가는 삼손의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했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19절 읽을게요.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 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뭐라고 했다고요? 엔이라고 하는 말은 샘물이에요. 그 다음에 학고레, 학고레는요 부르짖음. 그래서 두 단어가 합해져 가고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샘, 이렇게 유명한 말이 나온 것입니다. 엔학고레. 많은 사람들이 이 엔학고레라는 단어를 많이 이용해요. 어떤 지방에 가보니까 카페 이름을 엔학고레라 쓴 것도 있고, 식당 이름을 엔학고레로 쓴 것도 있고, 그렇게 이 두 단어의 합성어를 잘 이해를 못해갖고 엔학고레 이렇게 쓴 것도 있더라고요. 정확하게 분리한다면 엔학고레, 두 개를 합해서 엔학고레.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목말라 지금 죽어가고 정신이 지금 심해져가는 삼손의 그 마지막으로 부르짖는 기도에, 그 외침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샘물을 터뜨려서 그로 하여금 마셔서 다시금 기생이 정신이 소생하여 회복되고 소생되는 바로 그 엔학고레로서의 바로 이 샘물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사사기 저자가 참 의미 있는 글을 썼어요. 사사기를 언제 썼을까, 누가 썼을까 궁금증이 많은데, 탈무드에 의하면 사무엘이 썼다고 이렇게 나옵니다만, 어쨌든 아직 이스라엘의 통일왕국 시대가 이루어지기 전에 사사기 말기에 이렇게 써진 걸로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데요. 그때까지도 이 엔학고레의 그 장소가 유명한 장소가 되어서 사람들이 그곳을 찾아보고 알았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삼손이 대략 주전 1050년, 60년, 70년대에 그때 활동했던 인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그 당시에 이 엔학고레 유명한 명소가 됐던 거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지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엔학고레의 한 가지 그 주제만 제가 맞춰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엔학고레의 역사가 비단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사기 15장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죠. 또 어디서 나옵니까? 창세기 21장 14절에서 19절 말씀 보게 되면 아브라함과 사라의 집안에 있던 몸종 하갈이 어떻게 됩니까? 그의 여주모인 사라가 아기를 갖지 못하고 자기가 이제 사라의 간청으로 아브라함이 자기를 통해 아들을 갖게 됐을 때에 이스마엘이죠. 그가 교만하게 행하게 되니까 내쫓김을 당하죠. 그가 이제 하나님께서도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했을 때 그를 내보내도록 했습니다. 그 아들과 함께 브엘세바의 들에서 떨기나무 아래서 이제 가지고 왔던 물이 다 떨어져 가지고 가죽 부대의 물이 다 먹고 막 떨어지고 더 이상 마실 물도 없고 목이 말라 그들이 정말 그 브엘세바 들에서 죽어갈 때에 부르짖어 모자간에 서로 마주보며 방송대곡에서 울었다 그랬어요. 그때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엔학고레 그들의 부르짖음에 그들의 울부짖음에 하나님 응답하여서 사라의 하갈의 눈을 팍 밝히셔가지고 샘물을 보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살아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 엔 학골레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는요, 어디 그때뿐입니까? 또 있죠. 출애굽기 17장에서, 또 민수기 20장에서 이스라엘이 광야를 행진할 때에 목마름으로 그들이 갈증으로 고통할 때에, 그때 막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서 원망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때마다 반석에서 샘물이 터져나와서 그 기갈을 해결하고 그들이 다시금 소생하는 그런 바로 엔 학골레의 역사가 있었지요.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온 사사 삼손이 지금 나귀 턱뼈로 블레셋 군대 1,000명을 지금 죽이고 목말라 죽어가면서 부르짖는 기도에 대해 하나님 응답하신 엔 학골레 부르짖는 자의 샘의 역사와 기적은 동일한 것인가? 삼손이 그대의 눈에 발견하게 된 이 엔 학골레도 역시 바위에서 나온 물인가? 우리가 궁금함을 가질 수가 있죠. 제가 이 점을 좀 자세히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런데요, <clears throat> 이 단어에 대해서, 이 사사기 15장 19절 단어에 대해서 제가 찾아보는 가운데, 제가 많이 인용하는 성경의 유명 권위 있는 주석가 칼 델리치는요, 요세푸스의 글을 인용하고 있어요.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가 유대인의 그 역사, 유대인의 지형, 지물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쓴 글에 바로 삼손 사사가 죽어가면서 부르짖어 다시금 살아나게 한 엔 학골레의 그 샘물을 대해서 기록했는데, 바로 그것은 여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묵한 곳을 터뜨려서 거기서 물이 솟아오르게 했다 했거든요. 이 우묵한 곳이 바로 어디냐 이거죠. 그것이 바로 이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는 하나님께서 바로 우묵한 반석을 갈라서 거기서 물이 나오게 하였다라고 이렇게 쓰고 있고, 그의 견해를 그대로 권위 있는 주석가들 중에서 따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결국 이 반석은 누구예요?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서 우리가 앞에서 여러 번 살펴봤지요. 출애굽한 백성들이 광야를 행진할 때에 그들을 따랐던 신령한 반석이신 그리스도로부터 샘물을 그들이 얻은 것이라 했단 말이에요. 동일하게 오늘 삼손이 지금 죽어가는 그러한 절대절명의 순간에 그를 다시금 소생시킨 이 엔학고레의 반석의 샘물, 바로 그 샘물을 터뜨린 그 반석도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미 나실인 삼손이 태어나기 전에 자기 이름을 기묘자라고 밝히시면서 삼손 부부에게, 삼손의 그 부모들에게 수태고지를 하셨던 바로 그분께서 성자 하나님이신 바로 그분 기묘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삼손에게 죽어가는 그를 살리는 반석의 샘물로 여기서 또다시 한번 드러나시는 것을 우리가 말씀의 여러 가지 상황들을 살펴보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엔학고레에 관련된 오늘의 말씀을 내리면서요, 여러분, 엔학고레가 오늘 우리들의 신앙과 삶에서도 또 우리 민족에 나가는 앞길에서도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여러분, 험악한 인생길을 살아갈 때에 우리도 내가 할 수 있는 힘이 다하여 내가 소진되고 내가 위기상황에 몰려있을 때 내가 부르짖어 나를 살리는 샘물을 얻어야 될 곳이 바로 이 엔학고레로서 그것은 곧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찾아야 되고 발견되는 것임을 오늘의 말씀에서 우리가 마음 깊은 교훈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바라기는 이 엔학고레에 부르짖는 자의 샘으로 등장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가 이 말씀을 시청하는 성도 여러분 각각의 신앙과 삶 가운데 인생길에 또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앞날에도 엔학고레의 축복과 역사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엔학고레의 축복으로 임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가 험악한 인생길에서 방황할 때나 삼손처럼 주의 나라를 위하여 주님의 사역으로 탈진되어 기력을 잃었을 때에 나의 엔학고레가 되시는 주님 안에서 생수를 얻게 하시고 다시 정신을 회복하고 소생되는 은혜를 힘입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다른 곳에서 또 다른 것에서 나를 살리는, 나를 위기에서 건지는 엔학고레를 찾지 않게 하시고 나의 반석에 샘물이 되시는 주님 안에서 찾을 수 있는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엔학고레의 축복이 우리 자신들과 우리들의 교회와 우리 민족에 나가는 앞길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